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젯밤에 이렇게 난로를 설치해서 계속 돌리고 또 저쪽 편에 있는 것은 또 타이머를 설치해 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세 대를 돌리면서 저녁을 보냈는데 아이들은 다 어, 건강한 것 같습니다. 추위에는 이제 잘 어, 추위를 이겨내고 햇살 강한 아침을 만났습니다. 이 장미 허브도 아주 탱실탱실하니 잘 <laughs> 크고 있습니다. 금사철도 상태가 좋고요. 라우치도 괜찮고 마리아들도 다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난로 너무 가까이에서 있어서 조금 걱정은 됐는데 그래도 손으로 열기를 재보니까 그렇게 큰 열은 어, 전달되지 않아서 제가 안심하고 요 히터는 계속 밤새도록 계속 돌렸거든요. 철화들도 아침에 강한 햇살로 또 그 밤새도록 그 냉기를 푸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카리스마 정말 끝내줍니다. 그지요? 이제 제자리로 갔습니다. 화상 입을까봐 제가 <laughs> 위치를 이쪽으로 좀 옮겨 놨었거든요. 정말 복스럽습니다.
요런 아이들은 아직까지 활착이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이 아이는 얼마나 보기 좋은지 얼굴이 활짝 폈습니다. 네, 정말 굿모닝이네요. 그지요? 제가 어젯밤에 정말 잠을 제대로 잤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원종이들도 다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. 정말 아침 햇살은 우리가 난로를 몇 개를 피우고 난리를 난리를 치고 <laughs> 호들갑을 떨고 그 모든 것을 그 이상의 힘으로 햇살만 쨍쨍하게 나와주면 인간의 그 모든 노력이 조용해집니다. <laughs> 네, 이쪽 편에 있는 아이들도 다 안녕. 네, 벽어연도 좋고요. 라울도, 라울이 상당히 추위에는 약하거든요. 네. 음, 이 아이가 아닌가 봐요. <laughs> 이 아이가 아니었어요. 누구였더라? 아, 저기 있는 블루엘프구나. 진짜 대단하지요.
네, 방울복랑들도 지금 햇살과 부비부비하고 있네요. 햇살이 와서 방울복랑금 볼에 부비부비 해주네요. <laughs> 화분에 완전 차고 넘칩니다. 네. 요 아이들 데리고 합식하면 정말 이쁘겠지요. 방울복랑이 잘 자라서 제가 또 이렇게 삽목으로 어, 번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방울복랑, 금이 없는 방울복랑도 정말 매력적인 아이 같아요. 그 모양과 잎장의 모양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살이 차오르면 동실동실한 게 아주 정말 즐거움을 부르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선로즈는 이렇게 무성합니다. 완전히 <laughs> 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말 튼튼합니다. 이거 한 요쪽 부분은 한 나비가 한 영 점 육 센티미터, 영 점 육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. 요쪽 부분, 요쪽 부분. 루비 앤 네클리스 뿌리 내리라고 했는데 꽃까지 피우네요. 유엔의 진주, 유엔의 진주입니다. 특엽 옥접. 잎장이 정말 특이하고 특이하고 귀엽지요. 특엽 옥접. 잎꽂이도 잘 됩니다. 아유, 너무 재밌고 너무 예쁩니다. 루비 앤 네클리스. 처음에 사왔을 때는 가느다라니 뭐 이거 왜 이렇지 이렇게 했는데 키우면서 보니까 이 아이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 보랏빛과 초록과 또 이렇게 연노랑 연두색 같은 요런 부분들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어, 루비 앤 네클리스 한번 키워보세요. 정말 재미있어요.
방울복랑들도 다 잘 있고요. 세인트 루이스금, 세인트 루이스금.